안녕하세요, 모룡이에요. 오늘도 꾸이년의 맑은 점심시간입니다. 일기예보를 보니까 지금도 원래는 비가 계속 온다고 <laughs> 나와 있었는데 언제 나가야 되나 타이밍을 잡고 있는데 계속 안 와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그냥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을 준비했습니다. 원래는 여기저기 관광지 또는 놀거리, 구경거리 쭉 돌아다니면서 음식점이라든지 놀거리 이런 거를 제가 찾아놓은 거 그 스팟 스팟 그냥 가서 아유 먹고 즐기면서 노는 모습도 한번 보여줘도 되지 않겠어요? 갈만한 음식점, 놀거리 한번 찾아놓은 것들 몇 군데 오늘 돌아다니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 번에 풀어놓기 살짝 아깝지만 그런 거 뭐 있어, 한 번에 쫙 대방출. 오늘도 모룡이하고 같이 여기저기 검색해놓은 맛있는 곳, 괜찮은 곳 한번 같이 둘러보자고요. 그럼 모룡이하고 함께 하시죠. 고고싱! 광! 모룡이에요. 자, 이제 제가 처음으로 이동할 곳으로 가고 있고요. 처음에 가고 있는 곳은 식당입니다. 아, 지난번 지난 도시 뚜이호아에서 너무나 맛있게 참치를 먹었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이 다른 도시로 이동할 때 뚜이호아를 잠깐 들려서 참치도 좀 먹고 하루 더 지내다 갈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것저것 찾아봤거든요. 아, 그런데 참치 사시미가 파는 데가 있어요. 아, 안도의 한숨을 내쉬면서, 그래서 와, 너무나 기쁜 마음에 나중에 영상 찍으면서 가봐야지 가봐야지 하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는데 계속 비가 온다 어쩐다 해서 계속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오늘 왔습니다. 여기 까응우 다이중 치투안 여기고요. 어, 지금 안 여나? 에마 진짜요? bây, bây giờ 여기 그 먹고 나, 아, 지금 안 돼요? 아, 오케이, 거기 지금 된다 그럽니다. <laughs> 지금 여기 까응우 자이중 치투안 여기고요. 딱 앞에 참치 이런 모형이 하나 걸려 있죠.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까응우가 참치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참치 한 그릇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이고. 아, 딱 보면은 이거 있죠. 어, 이거 요거 요거. 어, 사시미.
Sashimi
음, 어, 까응우 사시미 여기 있다. 이십오만 동. 뚜이호아보다는 금액이 조금 나가죠. 요거 사시미 못, 못 띄야?
một phần.
어, 어, 모판.
Dạ một phần.
아, 예. 사시미 모판.
그리고 먹는 김에 많이는 먹기 애매하고, 아, 이 소주도 구만 구천 동에 파네.
Beer. Beer.
어, beer, beer. 참치를 먹으면은 그래도 맥주 한 병은, 맥주 한 병. 꾸이년이니까 bia 꾸이년. 아, 아, 여기서도 이 눈알 요리를 얘기하는데, 아, 그거는 저도 안 돼, 안 돼 얘기했습니다. 썩과. <laughs> 눈알 요리 다들 와서 눈알 요리 한번 먹어보면 어떻겠냐고 얘기해 주시는데, 아, 무서워요 그러고 말았네요. 찍지 못했지만 아까 그 친구 지금 매니저도 와서 눈알 요리를 전부 다 추천을 하는 거 보면은, 아, 이 뚜이하나 여기나 전부 다 참치 눈알 요리가 스페셜한 요리라고 다들 생각하고 추천하는 것 같네요. 아, 꾸이년, bia 꾸이년. 아, bia 꾸이년에서 꾸이년에 꾸이년을 대표하는 맥주. <laughs> Cảm ơn. 야, 한 잔 따르고 뚜이호아 편을 보시고 지금 여기 꾸이년 편을 보시면은 가격이 차이가 나는 그런 가격이지만 뚜이호아는 지역 특산물이어서 좀 저렴하게 파는 거고요. 여기는 약 두 시간 정도 거리가 있지만 특산물이 아니기 때문에 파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그래도 여기는 참치 전문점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나름 저렴한 가격에 회를 한 접시 먹을 수 있겠네요. 가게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 층에도 자리가 있고 여기 에어컨 있는 이렇게 방으로 돼서 좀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것도 돼 있고, 그 외에 이 참치 말고도 다른 뭐 이런 해산물들도 많이 있어요. 사시미 오기 전에 맥주 한잔 하고 있죠. 짠! 아이고 좋다. 오, 나왔다. 이야, 푸짐하다. 야채까지, 간장에 겨자는 덤. 요렇게 참치, 여기는 냉동으로 나오네요. 참치 한 점.
식사를 즐겨라.
아, <laughs> 까만. 와, 맛있게 드세요 하는 것까지 싹 이렇게 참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아, 아, 너무 좋았다 참치야. 와, 역시 베트남에서 먹는 참치는 와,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느낌적으로 더 맛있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음. 참고로 냉동이지만 꾸이년은 아마 뚜이호와 같이 특산물로 있는 지역이 다르기 때문에 아마도 생이 파는 데가 있긴 있을 거예요. 근데 훨씬 더 가격이 <laughs> 비싸겠죠? 그리고 일단 여기는 사시미를 얘기했는데 냉동으로 판매를 했다는 것은 냉동으로 파는 곳이라는 거.
되게 매운 겨자였어. 맥주로 매운 기운 청소. 아, 꾸이년에 놀러 오시는 분도 충분히 그리 비싸지 않은 가격. 여기도 이십오만 동, 한국 돈으로 한 접시에 만 삼천 원 정도. 맛있으면 장땡이라는 거, 크기도 너무 작지 않다는 거, 분위기도 좋다는 거. 대충의 분위기 이런 거 느꼈다면은 이제 맛있게 먹으면 되겠죠? 마지막 한 점 아까워. 음, 아껴 먹어야 되는데. 마지막 한 입. 클리어 클리어. 아, 아깝다. 더 먹고 싶다. 이제 계산합시다. Em ơi, tính tiền. 음. 참치 이십사만 구천 동, 꾸이년 맥주 구천 동 합쳐서 이십오만 팔천 동. 이 꾸이년에 오잖아요. 꾸이년 맥주를 꼭 마셔야 되는 이유, 너무 저렴해요. 보통 식당에서 <laughs> 만 동이 안 넘더라고요. 오케이, 잠깐. 아이, 잘 먹었습니다. 어, 이제 이동합시다. 잘 먹었습니다. 잠깐. 아이고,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야, <laughs> 안녕. 마지막까지 가는 길에 차 조심하라고. 아, 좋아요. 까응우 다이 둥치 투안, 요런 가게네요. 짠. 참치 먹고 시내 쭉 둘러오면서 배 좀 꺼트리고 하면서 천천히 걸어왔네요. 이 혼자서 여행을 다니시는 분들 중에 혼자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제가 지금 여행 다니면서 중간중간에 만났던 구독자분들이 있는데 혼자서 일 인 노래방 찾아서 다니시는 분도 꽤 많이 봤어요. 저도 가끔씩 입 심심할 때 한국 노래가 그립고 한국말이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간혹 저도 한 번씩 즐기기는 하는데, 그럴 때 즐기는 일 인 노래방 준비했습니다. 지난 영상에 보여드렸듯이 바다 완전 끝으로 가면은 H박스라는 일 인 노래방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요 시내 이쪽으로 발견한 곳 Rabbit Box라는 이 music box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올라오면 딱, 아, 진짜 진짜 여기는 Rabbit Box고요. 아, 이렇게 노래 부를 수 있는 공간. 꼭 가격대 한번 볼까요? 평일에는 이렇게 시간대별로 시간대별로 금액이 정해져 있네요. 오후 다섯 시까지는 한 시간에 오만 오천 동, 그 이외에 저녁 시간에는 칠만 동 정도 되고요. 주말에는 우리가 보통 많이 가는 점심시간쯤에 칠만 오천 동, 저녁 되면은 팔만 오천 동 정도 되는 가격으로 즐길 수 있겠네요. 그 외에 음료나 스낵 같은 거 즐기실 수 있고요. 아, ở đây 그 ba mươi phút được không?
Um, ba mươi phút.
ba mươi phút. 어, được, được.
Yeah, yeah, okay.
한 시간 정도 놀다 갈 거고요. 삼십 분도 따로 금액 정해서 결제해준다 그러니까 한 시간이 길다 그러면은 뭐 삼십 분 해달라 그러면은 삼십 분에도 놀 수 있답니다. 여기 있는 금액 중에서 반 뚝 잘라서 해준다 그래요. 저는 이 번 방. 오케이, cảm ơn. 우리나라 그 코인 노래방 딱 그 느낌이죠? 어, 이 번 방에서 영어도 안 되고 한국말도 안 돼서 사 번 방으로 이동. 여기는 영어가 되네요. 이제 저도 살짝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여기서는 한글로 치는 게 일단은 지금 여기 <laughs> 현재 여기는 없어서 영어로 가수 이름을 검색해서 유튜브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 된다는 거. 소리 질러! 우린 정말 사랑하긴 했을까? 느낄 수가 없잖아. 너무 멀어 다가갈 수 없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노래 부르면 된다는 거. 와, 그래도 <laughs> 노래방 점수도 나온다. <laughs> Say goodbye. 아, 이제 재밌게 신나게 놀았으면은 계산하고 나가면 되겠죠? 띵띵. 음. 저희가 이제 시간에 맞춰서 삼십 분 또는 한 시간 단위로 가격 맞춰서 가면 되겠고요. Ngày thường em làm việc ở đây.
Yeah.
아, làm việc? 아, 아, em tên gì?
Em Lưu.
루. 요, 루 친구가 주중에도 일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즐기다 갈 수 있다는. 오케이, cảm ơn, 바이바이. <laughs> 이렇게 재밌게 놀다 갈 수 있는 코인 노래방 Music box 되겠습니다. 와, 씨. 노래 한 시간 부르고 나오니까 어느덧 어두워졌네. 아, 역시 베트남의 낮은 짧은 것 같아요. 아, Rabbit Box 혼자서 노래 부르기에 비싸지 않은 저렴한 가격 충분히 재밌는 것 같고요. 잠깐 삼십 분 혹은 한 시간 혼자서 그냥 스트레스 풀려고 노래 부르러 가는 건데, 가까운 시내에 있는 뭐 Rabbit Box 이런 데 가서 가볍게 한 곡 즐기면서 또 다음 장소로 또 다시 시내를 걸어 걸어서 다음 목적지 가고 있고요. 다음으로 갈 곳은 아, 참치 먹고 산책하면서 배 다 꺼트리고 노래까지 한 시간 불러 제끼니까 아, 이제 저녁 시간 제가 라이브 하면서 발견한 곳이 있어요. 이 꾸이년에도 제가 예전에 껀터에서 먹었던 기왓장 고기 있잖아요. 여기도 기왓장에다가 고기를 구워 먹는 곳이 있더라고요. 라이브 하면서 아, 여기를 우연히 발견했는데 너무 괜찮아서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Nướng Happy라는 곳이고요. 여기 와, 너무 괜찮더라고요. 한번 일단 들어가서 보시죠. 진짜 <laughs> 지난번에 먹었던 자리. 지금 이 구멍이 일 인용 화롯불 구워주는 거 진짜 <laughs> 다들 기억하고 웃어주시네. 지금 여기가 개인용 기와장에다가 구워주는데 고기 가격도 장난 아니에요. 고기 가격도 저렴해. 제가 좋아하는 바찌 nướng 삼겹살 삼만 오천 동, 그리고 luộc nướng 곱창구이에요. 곱창구이도 삼만 오천 동. 여기에 펩시 한 캔, 그리고 밥 있는지 물어보자. Em ơi. 아, 여기 bá chi nướng một, 그리고 luộc nướng một, 이거 펩시 một, 그리고 어디 cơm trắng có không? Cơm trắng, cơm trắng, cơm trắng một, một. 이렇게 해서 밥 한 공기에 삼겹살 하나, 곱창 하나, 그리고 펩시 하나, 이렇게 주문 완료. 김치, 요거는 불판에다가 올려 먹는 마가린, 그리고 상추쌈 이렇게 기본으로 주네요. 이건 먹으면 돈 내야 돼요. 짠! 이렇게 기와장 나왔고요. 삼겹살, 그리고 이렇게 곱창, 약간 막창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해서 이게 하나에 삼만 오천 동, 이천 원 조금 안 하고 이천 원 조금 안 하고, 이런 가격에 고기, 곱창 먹을 수 있답니다. 마가린 싹 올려서 녹여서 먹으면 되거든요. 여기서는 혼자서 한 삼 인분 먹어도 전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가격에 먹을 수 있고요. 기와장을 인제 얹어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모든 게 완성. 고기하고 곱창 이렇게 싹 올리고, 와, 이게 밥을 이따만한 밥을 이따만한 밥 이따만큼 주네. 아무튼 요렇게 고기, 곱창, 엄청 큰 밥, 그리고 콜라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너무도 저렴하게 한 끼 든든히 먹을 수 있다는 느낌 있잖아요. 기와장에 먹는 고기. 자, 이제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까요? 음, 씹자마자 맛있음이 느껴져요. 맛있어. 맛있어. 역시나 기왓장 고기는 날 배신하지 않아. 요번 상추 한 쌈, 밥에다가 곱창 얹자, 거기에 김치까지 넣으면 영락없는 한국의 맛있는 고깃집. 음. 음. 와, 여기는 맛과 분위기를 모두 잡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 그러면 또 오늘 또 수고하셨고 수고하실 여러분들, 아이고, 낮에 보시는 분들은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 꾸이년에 놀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Nướng Happy 여기는 오시면은 가격이나 맛이나 분위기나 절대 후회 안 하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빨리 익어라. 와, 이제 다 됐다. 이제 마지막 남은 곱창을 한번 슥슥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음. 와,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남은 두 점 one shot one kill이다. Clear. Clear. 맛있다. 행복하다. 띵띠 계산하자. 와, 미쳤다. 김치 만동, 밥이 엄청 큰 게 만동, 고기 두 종류 삼만 오천, 삼만 오천 해서 총 합쳐서 십만 사천 동. 장난 아니죠. 음료 하나에 김치하고 고기 두 종류에 밥까지 해서 십만 사천 동. 저렴하게 나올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이건 저렴해도 이건 너무 저렴하다. 어우. 아, 아무 좋습니다. Cảm ơn. 아, cảm ơn. Bye bye. 아, 여기 Nướng Happy고요. 진짜 너무 만족할 수 있는 한 끼 식사, happy happy하게 맛있는 고기와 함께 좋은 분위기, 그런 기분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서 맥주 안 보여드렸는데 꾸이년 맥주는 무려 한 병에 팔천 동 사백 원 정도의 맥주를 한 병 마실 수 있다는 그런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동하죠. 아, 진짜 배 좀 꺼트려야겠다 이번에. 아, 아, 우리 동네 분위기 좋은 남토하우스 커피 여기 되게 맛있고요. <laughs> 진짜 저희 동네 근처로 왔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시켜 드릴 곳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리면서 마무리 지으려고요. 혼자 살기 또는 이 꾸이년 좀 오랫동안 지내려고 오신 분들한테 신나고 싶은 날 있잖아요. 그런 날 저녁에 아, 이 분위기 좋은 클럽 같은 분위기, 짠! 저희 숙소 다 보이고요. 와, 이 근처로 장난 아니죠? 사람 엄청 많은 요런 맥주집들 있는 와중에 제가 가려는 데는 저기예요. 이런 식으로 좀 젊은 친구들 좋은 분위기에서 먹을 수 있는 맥주집이 쫙 있는데 그 와중에 가장 핫하고 가장 분위기 좋은 곳 바로 이곳 지유예요. 여기는 앞에 이렇게 디제이가 노래도 틀어주는 곳이고요. 이 지유라는 곳이 안에 가장 핫해서 지금 시간에 모두 앉아서 이렇게 맥주 마시면서 분위기 즐기고 있지만 시간이 열 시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죄다 자기가 있는 테이블 위에 올라가서 춤추고 맥주 마시면서 디제이들의 노래 맞춰서 각자 나름대로의 그 흥을 즐기는 그런 곳 되겠습니다. 지유라는 곳이고요. 여기만 알아두신다면 제가 있는 에프엘씨 숙소 이 근처에 오셔가지고 이 지유 찾으면은 지금도 핫하지만 저녁 열 시 정도 됐으면은 이보다 핫한 데는 저는 못 봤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러는 것 같아. 다른 커다란 클럽 이런 데도 너무나 분위기 좋지만 이게 나가는 게 다른데 로컬 beer 클럽 분위기로 해서 맛있게 맥주 즐기면서 꾸이년의 즐거운 저녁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찾아볼 수 있겠네요. 지유클럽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분위기 좋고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는 이런 곳 너무도 많아요. 그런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즐길 수 있는 곳 제가 한번 말씀드렸고요. 오늘 이렇게 모룡이는 꾸이년에서 즐길 수 있는 곳, 곳의 포인트 포인트 제가 돌아다니면서 찾아봤던 곳 알차게 싹 소개시켜 드려봤습니다. 원래 돌아다니면서 살짝살짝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뽑아내서 알려드리려던 건데 에라 모르겠다, 다 알려드려버리자 한 방에 쫙 풀어봤습니다. 그럼 오늘 꾸이년에서 모룡이 여기저기 갈만한 곳 알려드려봤고요. 오늘 영상 꾸이년에서 즐겼던 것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곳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기저기 또 정보 수집해야겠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